에어클라우드와 함께하는 버디.
자야겠다.
피곤해. 파3 쳐서 너무 졸려.
아, 나도 피곤해. 아, 피곤해.
아, 피곤해.
좀 잘까? 피로 안녕. 에어클라우드 베개는 수면 브랜드 쉼표에서 나온 상품으로서 숙면을 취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경추 베개입니다. 뒤척임에 의한 체온 조절, 혈액순환 촉진, 베개에 닿는 신체 온도와 습도 유지, 목과 머리에 고른 차 분산으로 바른 숙면 제공. 베개 커버를 분리하여 세탁이 가능하며 베개 내장재는 간편 물세척이 가능합니다. 일반 사람도 누구에게나 필요한 숙면. 수면에 대해 고민하는 수면 브랜드 쉼표의 에어클라우드 베개로 언제 어디서나 편안한 베개 베고 모두 함께 숙면 취해요. 굿바이. 한 번씩 와. 언니 맛있는 거 사줄게.
알았어, 그러면 나 맨날 올게. 맨날 밥 사줘. 알았지?
대답이 없어.
아, 나 진짜 라이가 많이 탔어, 이거. 싫어.
그럼 너 먼저 쳐.
피곤해.
나 진짜 오케이 같아, 저거. 맞지?
아니?
아니지. 그 피칭 한 클럽 오케이잖아.
피칭이 아니고 피자 한 판 있는데.
어.